촌방의 뉴스 조명타. 오늘 또 아스콘 공장 관련해서 이제 또 주민들이 추운데 제천시청, 제천시청에서 이제 집회를 열고, 자, 집회를 열고 이제 한 두 시간여 만에 긴급 철수했다. 그래서 이제 자, 이상천 시장 면담 후에 이제 철수한 것으로 이렇게 이제 알려지고 있는 가운데 내일 모레 자, 이상천 제천시장 긴급 기자회견, 대시민 브리핑 담화문 발표, 대시민 브리핑. 그래서 자, 행정이랑 이제 그 뭐 마음은 굴뚝 같은데 안 해, 마음은 안 해주려고 굴뚝 같은데 이제 또 그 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말을 하게 되면은 이제 업체에서 이제 무슨 근거로 안 해주려고 그러냐 이러면서 이제 법적 대응 소송이 들어갈 수가 있다. 그래서 자, 내일 모레 이제 기자회견 주민들 위주로 주민들 위주로 에, 방법을 모색하겠다. 뭐 이제 요 정도의 에, 뉘앙스, 요 정도의 뉘앙스로 에, 기자회견 담화문이 있을 것으로. 이상천 제천시장 내일 모레 수요일 날 열 시 삼십 분. 자, 지역의 뭐 아스콘 공장이라든가 이제 이런 그 문제, 집단 민원. 참 자작동에 이제 그 주민들이 지금 그 똥공장 관련해서 이후에 신구 세력이 나눠지고, 에, 통장 선거 십오 일 이내 이제 통장 선거를 다시, 그래서 지금 갈등이 에, 한 이틀 만에 이제 조금 수그러드는 걸로. 자, 저번에 이제 보도한 최명현 전 시장 때 이제 뭐 똥공장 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보도했다가, 자, 최명현 전 시장님 이제 댓글 하나 남겨주셨는데, 그때 이제 통화를 해서 최명현 전 시장께서 이제 그때 도로만 깔아준 거다, 예, 이렇게 밝혔습니다. 예, 대인 공장이 미리 돼 있었고, 도로만, 도로만 최명현 시장 때 자작동 도로만 깔아준 걸로 이렇게 합니다. 자, 내일 모레 이상천 제천시장 긴급 기자회견. 자, 마음은 굴뚝 같은데 이제 뭐 못 해준다 이런 것은 이제 직접적으로는 얘기 못해도 일단 주민들이, 주민들이 원하는 입장에서 해결하겠다. 자, 이 정도의 수준. 자, 행정이라는 게 이제 그 어느 편을 겉으로 드러내서 들 수가 없기 때문에, 자, 마음은 시민, 주민 편이고 이렇게 이렇더라도 직접적으로 그걸 표현 안 해주겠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뭐 주민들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겠다, 이 정도의 수준으로 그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 그 추운데 많은 그 시민들이 집회를 나왔다가 시청 앞에 집회 그 천막까지 깨끗이 철거해서 이상천 시장 면담 후에 되돌아갔다. 자, 제천시 자작동 주민들 소강 상태. 자, 신구 세력 소강 상태. 저번에 싸움 벌어지는 분위기였다가 이제 소강 상태로. 자, 십오 일 이내 이제 통장 선고를 해서. 그리고 이제 자작동의 그 똥공장은 이제 최명희 시장 때 한 개, 아니 도로만 깔아줬다라고 최명희 시장이 밝혔습니다.